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산시 배방읍 구령리에 위치한 이 차선에 접한 생산관리지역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지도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토지 남쪽으로는 남쪽으로 배방읍 시내권이 자리잡고 있고요. 서쪽으로는 모종동, 풍기동, 권곡동이고요. 요쪽. 북쪽으로는 탕정 디스플레이, 그 옆으로는 아산 탕정 신도시 개발사업, 음봉 일반산업단지, 아산 제이 디지털 일반산업단지, 통산 센트럴시티 도시개발사업이고요. 아산 탕정 테크노 일반산업단지 이공구고요. 탕정 일반산업단지 옆에 등 수많은 개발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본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본 매물이고요. 남북으로는 사십삼 번 국도가 세종에서 수원까지가 있고요. 동서로는 당진에서 천안간 고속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올 연말쯤 천안에서 아산 구간은 개통 예정이고요. 본토지 아주 가까운 곳에 인터체인지가 있습니다.
동서남북으로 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있는 곳이 하나 지나는데요. 또한 남쪽으로 동서방향으로 이십일 번 일반국도, 서쪽으로 남북방향으로 사십오 번 일반국도가 있고요. 그리고 본토지 북쪽으로 육이사 지방도, 동서남북 교통망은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위성사진에서 보듯이 서쪽에서는 아산시 시내권이 동쪽으로 확장되어 있고요. 남으로는 배방에서 북쪽으로 확장되어 있고요. 동북으로는 탕정과 천안시에서 개발 압력이 거세게 밀려온다 하겠습니다. 끝으로 드론 영상을 보면서 오늘의 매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